음.
네이버에 이제 항우울제 치면은 자동 검색이 이렇게 돼요. 첫 번째가 항우울제 부작용, 두 번째가 항우울제 단약, 세 번째가 항우울제 살.
아,
똑같아, 순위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제일 궁금해하시는 그리고 괴로워하시는 게 똑같다는 거죠.
음,
뭐 아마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모르시겠지만 가끔씩 저희가 댓글을 달 때가 있어요.
음, 음.
대댓글을 달 때가 있지. 규영이 같은 경우는 어떨 때 좀 대댓글을 다는지.
뭐, 물론 이제 정말 고마운 댓글에 댓글을 달기도 하는데, 보통은 좀 되게 화날 때, 그 근거 없는 비난으로 공격할 때, 네, 그럴 때 좀 댓글을 다는 편이에요.
그치. 대표적으로 뭐 좀 어떻게 기억나는 악플 있어요?
뭐 이제 그 제가 먹는 모습을 보고 비난 <laughs> 뭐 그런 댓글도 좀 기억이 좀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많은 것들은 좀 약과 관련된 것도 많아요. 너네 직접 먹어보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좀 함부로 얘기를 하냐, 뭐 이런 것들.
맞아. 그치.
네.
그거 사실 우리한테 함부로 얘기한 거야. 우리 안 먹는지 어떻게 알아?
음.
과연 안 먹을까?
네, 정신과 의사에 안 먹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laughs> 네, 그쵸.
네.
네, 저희 최근에 약 얘기했던 거 이 영상 한번 볼까요? 이 정신과 의사들이 솔직히 말하는 항우울제 부작용 영상. 여기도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고 이제 악플도 굉장히 많죠.
아, 네. 음,
요런 댓글 있네요. 요거. 정신과 약 끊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드세요. 맞는 말입니다.
음, 음.
근데 꼭 요런 말을 붙여요. 나중에는 의존하게 되고 평생 우울증 환자로 약 드시면서 살게 될 수 있습니다. 우울증 약이 우울증을 만들어?
마치 좀 그런 뉘앙스로 들리기도 하네요. 네, 그리고 또 아래 좀 보면, 아, 여기 경험자분이 계시네요. 뭐 이분 말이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그냥 안 먹고 죽어야죠. 이런 좀 극단적인 댓글도 있고요.
정신과약은 감기약보다 마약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한다. 뭐 아유 참 싫죠.
음,
저는 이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 하나 기억나는 게 있어. 쌍욕 받고 시작을 하는 거야.
어,
이 영상에서 우리가 타이레놀하고 우리가 이 부작용을 좀 비교하면서 막 얘기를 했었어.
네.
그랬더니 이 멍청이들아, 얘는 바보 아니냐. 누가 타이레놀을 항우울제처럼 길게 먹냐. 며칠 먹고 끝이지.
음,
그리고 어떻게 뇌에 위험한 영향을 미치는 항우울제랑 정신과약이랑 타이레놀 같은 일반 감기약을 비교를 하냐.
음, 음.
바보 아니야? 뭐 이런 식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네. 화나네요. 지금 얘기를 들어도. 네.
내가 덥석 물었어.
어,
댓글을 뭐라고 남겼었냐면은 저도 뉘앙스만 기억을 하는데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 길게 드시는 분들 진짜 많다.
음,
만성통증 환자분들 안 드시면 지낼 수가 없으니까 매일 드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하루 3번씩. 네, 그리고 무엇보다 타이레놀은 뇌에 작용하는 약이에요.
네.
좀 더 공부하고 와서 댓글을 달아라 이 멍청아! 저 역시 이렇게 달았더니 제가 이 스크린샷을 남기기 전에 댓글을 삭제하고 튀셨어요.
네. 대싹티 하셨군요.
너무 원통했습니다.
그거 이제 남겨가지고 박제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속 좁은 사람들이에요.
네. 네.
말이 좀 많이 샜는데 댓글들을 보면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장기 복용 시의 부작용이에요.
항불안제도 그렇지만 이 항우울제도 좀 오래 먹었을 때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네, 정신적으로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오늘 한번 그러면은 장기 복용 시의 부작용이 뭐가 있는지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최소 3년에서 15년 가까이 이렇게 항우울제를 복용하신 그런 분들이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조사한 논문이에요. 이거 보면은 73.5%로 가장 많은 부작용을 호소한 게 금단 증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은 이제 요것도 70% 정도 되는데 성기능, 성적인 부작용, 네, 요걸 많이 또 호소하셨고, 그 다음으로는 체중 증가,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굉장히 좀 감정이 둔마된다든지, 네, 잘 못 느끼게 되는 이런 어떤 감정적인 부분의 부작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의존.
심리적으로 의존하게 되는 느낌.
네,
내가 중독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한 43%에서 나왔다고 해요.
네,
근데 아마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아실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단기 복용이랑 장기 복용이랑 부작용 목록이 크게 차이가 없고요. 네, 순위도 거의 비슷한데 이 항우울제 금단 증상은 저희 임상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리고 저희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달아주실수록 이게 정말 더 흔하구나라는 걸 느끼고 갑니다.
저희 전공의 때 이렇게 배울 때만 해도 항불안제의 금단 증상, 네, 요거 술이랑 좀 비슷하다 이렇게 많이 좀 배웠었는데 상대적으로 항우울제 부작용은 좀 무시를 했었거든요.
맞아. 그런 거 별로, 항우울제 자체가 중독성이 없으니까 금단도 없다라는 뉘앙스로 우리는 사실 배웠었고, 그래서 응급실에 이게 되게 힘들어서 오신 환자분도 제가 이렇게 스마트한 진료를 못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런 식의.
네.
네.
그때 생각하면 좀 부끄럽기도 한데 지금 확실히 좀 많이 경험을 하고요.
너무 네.
그건 이제 항우울제 줄이거나 끊거나 아니면 못 드셔서 좀 그렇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장기 복용하시던 분이 예를 들어 어디 출장 가는데 모르고 놓고 갔다. 혹은 출근했는데 모르고 놓고 와버렸다. 회사에서 먹는데. 이럴 경우에 갑작스럽게 이제 머리가 어지럽거나 뭐 두통이 오거나 아니면은 막 머리가 울리는 느낌, 감각적으로 예민해지고 막 화끈화끈거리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되게 많아요. 저는 뭐 저희가 사실 어떤 뭐 정신과 의사들 중에 뭐 권위자거나 학회에서 뭐 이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절대 아니고 그냥 일반 평의사지만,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신과 의사들도 이 항우울제 금단 증상의 리스크에 대해서는 환자분들한테 더 적극적으로 알리고 좀 같이 해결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고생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맞아요. 그리고 이런 금단 증상에 대해서 좀 잘 아셔야 또 오래 약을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금단 증상을 경험하고 나시면 약이 이렇게 나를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정말로 위험한 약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로 그렇게 위험한 약이어서가 아니라 일정 농도였던 약이 농도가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 그냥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런 증상일 뿐이거든요.
네. 그쵸. 네, 어쨌든 너무 힘드니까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천천히 감량하거나 반감기 긴 약으로 바꿔서 끊어주면은 정말 99%는 문제없이 지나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좀 주의를 기울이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란 뜻이긴 해요.
네.
그리고 이 성적인 문제, 아유, 아쉽죠.
요거도 좀 많이 말씀하시죠?
저는 마침 오늘 저랑 5년 넘게 뵙고 있는 분이 있고 너무 잘 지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영상 준비하는 것도 있으니까 물어봤습니다. 다 잘 지내신다는 말만 해서. 근데 좀 약 먹으면서 불편한 건 없어요? 부작용은 없어요? 라고 다시 한번 물어봤더니 몇 년째 성욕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럼 끊고 싶은데 당연히 그분은 저랑 끊는 시도를 한 2번 했다가 2번 다 우울감이 너무 심해져서 그냥 나는 약을 먹고 평생 이렇게 지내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결정을 내리셨지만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아쉬운 거죠.
성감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요거는 이제 남성이나 여성이나 둘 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
맞아요. 삶의 질이랑 직결된 문제니까 좀 아쉽긴 한데 또 그분에게 잘 듣는 약이 하필이면 성욕이 떨어지는 이런 약이면은 참 해결하기도 뭐하고 득과 실을 참 계산하면서 안고 가야 되는 문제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득과실 말씀을 하셨는데 안 그래도 그래서 아, 요게 많이 불편하신데 약을 바꿔볼까요? 라고 하시면 사실은 좀 더 이제 다른 이점, 네, 만족감들이 커서 좀 성기능, 네, 성적인 부작용 좀 안고 가시는 경우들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또 다른 약으로 바꾼다는 게 이렇게 솔직히 쉽거나 마음 편한 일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흔한 부작용으로는 요 체중 증가, 저희 약 먹고 나니까 체중이 몇 킬로 늘었다 이런 댓글들이 많은데 어쨌든 이게 흔하기도 흔하지만 또 이제 체중 증가라는 게 또 2차적으로 참 스트레스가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든 그런 부작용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3분의 2에서 이제 감정적으로 너무 둔해지는 거. 그러니까 내가 감정 기복이 안 생기는 건 좋은데 감정 표현을 세게 못하고 크게 못 느끼고 예전에는 훨씬 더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느끼며 살았던 것 같은데 좀 로봇이 된 것 같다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예, 분명히 실제 가능한 부작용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의존 자체는 아니지만, 네, 의존이 되는 것 같은 느낌. 네, 어쨌든 이 항우울제를 드시면서 효과가 좋았다면 이 역시도 좀 약 끊으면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 하면서 심리적인 의존은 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네이버에 이제 항우울제 치면은 자동 검색이 이렇게 돼요. 첫 번째가 항우울제 부작용, 두 번째가 항우울제 단약, 세 번째가 항우울제 살. 똑같아, 순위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제일 궁금해하시는 그리고 괴로워하시는 게 똑같다는 거죠. 단약할 때 힘들고 살 때문에 힘들다. 아휴, 그쵸. 근데 저희 이거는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복용할 때랑 거의 뭐 부작용 목록이 비슷해요. 근데 장기 복용하게 되면은 더 위험한 이야기를 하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예, 보면은 논문마다 왔다 갔다 해요. 전 세계적으로 막 예를 들어서 항우울제 장기 복용하면은 심장혈관 질환이 리스크가 올라간다 라는 사람도 있고, 심장질환 환자를 우울증 치료하면은 재발률이 뚝 떨어진다, 그러니까 더 안전해진다라는 논문도 있고, 근데 또 굉장히 많은 여러 연구들을 모아다가 좀 크게 봤더니 이렇게 좀 충격적인 결론이 나온 논문도 있었어요.
심장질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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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논문 보니까 이제 항우울제 복용한 그룹이랑 복용하지 않은 그룹이랑 비교를 했더니 항우울제 복용한 그룹에서 조기 사망률이 9% 더 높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게다가 심장질환자들을 제외하고 비교하니까
예, 양쪽에서 다 심장질환자는 빼고,
네, 다시 한번 비교를 했더니 여기서는 항우울제 복용한 그룹에서 33% 높았다는 거죠.
이게 좀 많이 높지?
네, 이렇게 높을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 논문을 쓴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은, 항우울제는 이제 항우울제 세로토닌을 올려주고 세로토닌이 올라가면은 혈액 내에 혈소판끼리 서로 응집하는 걸 약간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피가 약간 묽어져요.
맞아요.
그래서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서 심근경색, 그러니까 심장혈관을 막는 거나 뇌졸중, 뇌혈관을 막는 리스크를 줄여서 이거는 오히려 심혈관에 좋을 수 있다. 중풍도 막을 수 있다. 그런데 심혈관이 건강한 우울증 복용자의 경우에는 오히려 피를 너무 묽게 해서 미세한 출혈들이 몸 여기저기 발생하는 부작용이 영향을 미친 거 아닌가라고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분석한 것 중에 하나는요, 이 항우울제가 어쨌든 그 뇌에 세로토닌이 흡수되는 부분을 이제 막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심장이나 폐나 다른 장기들에서 역시나 세로토닌 이용하는 걸 막으면서 장기의 기능들을 어쨌든 좀 저하시키고 잘 작동하지 못하게 만드니까 또 이렇게 한 거 아니냐라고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논문들을 뭐 우리가 있는 그대로 또 완전 받아들이면 안 돼요. 막 33%는 사망률을 높여? 항우울제 역시 먹으면 안 되네 라는 반응이 당연히 나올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한 이 미국의 정신과 교수님은 우울증 환자분들은 보통 약 복용 이전부터 다른 신체적 질환들이 겹쳐 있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 그러니까 조기 사망률이 당연히 더 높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우리 몸에서 확 나오고요. 그게 뇌에도 영향을 미치고 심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모든 장기에 다 영향을 미칩니다. 예, 그래서 저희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은 대다수는 혈압이랑 맥박을 체크하면은 혈압, 맥박 다 올라가 있고요. 예, 그리고 혈당도 올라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맞아요. 위염이나 위궤양 같은 것도 많이 달고 사시고요.
맞아요. 소화도 다 잘 안 되시고.
네.
그러니까 장기가 다 힘든데 그 중에 이제 뇌로 두드러지니까 오신 건데 다른 데도 멀쩡했겠냐라는 얘기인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 나온 것처럼 심근경색을 앓았던 사람에게 우울증 치료를 하니까 오히려 재발률이 뚝 떨어졌다라는 연구 결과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런 결과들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이 항우울제가 장기적으로 복용을 했을 때 체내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까 좀 장기 처방할 때 조심해라, 그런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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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음,
확실히 저희 정신과 의사들도 약을 쓸 때는 이제 최대한 좀 안정이 되면 빨리빨리 좀 줄여서 네, 최소 용량 사용을 해야겠죠.
맞아요. 네, 저희가 기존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얘기해왔지만 어쩔 수 없이 길게 그리고 평생 드셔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그럴 때 그냥 관성대로 쓰던 용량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한번 좀 더 줄여보고, 특히 항우울제 고용량으로 드시면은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있을 텐데 몸에 여기저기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멍이 좀 들어있거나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네. 아, 네, 네.
그 경우에는 사실 우리 몸속에서 아주 미세한 출혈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런 경우에는 약물 용량 줄이는 게 가능하다면 줄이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이렇게 다른 장기들에 미치는 데미지도 더 줄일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항우울제를 장기간 복용할 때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실제로 좀 대규모로 연구됐던 논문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쩔 수 없이 삶의 퀄리티를 위해서 그리고 우울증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항우울제를 장기 복용해야 되는 경우들이 어쩔 수 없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럴 때 가능하면 이런 부작용 리스크를 더 줄이기 위해서 담당 의사와 같이 상의하시면서 가능하면 용량을 줄여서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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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